Alltakuna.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지난번에 보스의 추억으로 연성할 수 있는 보스 무기들을 한번 보여드렸었죠. 데미갓들만 모아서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나머지 보스들에 대한 보스 무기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구소. 자, 먼저 첫 번째 무기, 날개의 큰 뿔입니다. 대형 도끼고요. 선조령의 왕을 잡은 뒤에 추억 연성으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대형 도끼인데 도끼처럼 생기지는 않았죠. 위쪽에 뭐 이렇게 식물처럼 생겼어요, 뭔가. 자, 그리고 어 이렇게 평타 둘, 셋, 네, 이렇게 네 방 때리고요. 자, 그리고 강공격 요런 식으로 두 번 휘두릅니다. 당연히 차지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차지 가능하고요. 어, 이 무기의 그 어, 갑자기 비가 내리냐? 전투 기술은요, 요렇게 딱 사용을 해주면 막 이렇게 도끼를 흔들면서 주위에 원혼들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이 원혼들이 적들한테 디버프를 줍니다. 육십 초 동안 십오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디버프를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투기술 딱 사용하게 되면은 이 친구한테 약간, 약간 우울 모드 지금 보이시죠? 지금 평타 데미지가 칠백오십팔, 그리고 디버프 없이 그냥 이 친구를 때려보면은 오백팔십이, 데미지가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무기는 사실 대형 도끼라서 무게가 조금 나가기는 하지만 스왑용으로 쓰는 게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투기술 사용하면은 원혼이 어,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사용 중에 끊겨도 전투기술은 그냥 나갑니다. delay가 선딜이 길지만 이렇게 피격돼가지고 캔슬이 안 돼요. 스킬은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고 추가 데미지가 많이 된다. 어얼얼얼얼얼. 추가로 이제 이 악령 부르기 같은 경우에는 미에로스의 절규라던가 다른 디버프랑 중첩이 되지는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미에로스의 절규만 걸려있죠. 사실 요거 원혼 악령 부르기를 쓰면은 디버프가 바뀌죠. 악령 부르기로. 이렇게 다른 디버프랑 어, 중첩이 되지는 않습니다. 실용성이 있느냐? 어... 자, 다음 무기는요, 떨어진 별들이라는 무기이고요. 철퇴입니다. 암흑의 부산물 아스테르를 잡고 나서 얻을 수 있는 추억으로 연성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철퇴처럼 생기긴 했는데 되게 예뻐요. 어, 이렇게 막 별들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대롱대롱. 그리고 이 친구는 하나, 둘, 셋, 네 방 이렇게 때리네요. 그리고 강공격. 강공격 하나밖에 없네요. 자, 당연히 차지됩니다. 돌려가지고 후루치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역시나 전투기술. 아, 엄청나죠? 너무 멋있습니다. 자, 뭐 두 번 쓰고 그런 거 없어요. 일단 한 번 이렇게 나가는 건데 차지도 됩니다. 이렇게 차지가 됩니다. 이 무기를 보시면은 지력 보정을 좀 많이 받고요. 이제 이 친구랑 제일 비교가 되는 친구가 뭐냐면 바로 이 아스테르의 날개라는 어, 무기죠. 이 친구가 이렇게 사용을 하면 이렇게 별구름을 이렇게 뿌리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선딜도 짧고 연사도 가능하고 그 에프피 소모도 이렇게 많지 않은데, 자 보세요. 이, 얘는 이렇게 사용을 하면 선딜이 이렇게 길어.
터지는데 좀 오래 걸리고, 그쵸? 하지만 조금 더 범위가 길다, 넓다, 범위가 넓다. 아, 그리고 특징이 얘는 이렇게 들고 다닐 때마다 찰랑찰랑 이렇게 소리가 나요. 칭칭창칭 창창 창창 이렇게 들려요? 짤랑짤랑거리는 소리 들리죠? 네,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이 특징이에요. 이 무기의 특징. 자, 전투기술. 후릴 때도 데미지가 들어가고, 피격 판정 있죠? 이렇게 후릴 때, 터질 때도 데미지 들어가고. 오, 너무 좋죠? 자, 살짝 모아가지고 역시 범위가 넓다 보니까 다수의 몹들을 정리할 때 굉장히 좋다. 그냥 쓸어버렸다. 아, 멋있죠? 짤랑짤랑 이 소리도 좀 좋은 것 같고요. 아, 근데 이제 엘든링이 뭐 hack and slash 게임도 아니고 보스를 좀 주로 상대를 해야 되는데 보스전에서는 성능이 좀 어쩔지. 근데 데미지가 생각보다 너무 센데? 데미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선딜이 길긴 한데 이게 충분히 감안하고 쓸만한데요? 이게? 아니, 보는 것처럼 데미지가 너무 세잖아. 데미지가 너무 좋아. 예, 어우, 좋은데? 아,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조금 당황스럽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특히나 이 짤랑거리는 소리, 아, 이게 좀 듣기 좋아, 이게. 어, 뭔가 힐링됩니다. 어, 굉장한 장점을 갖고 있는 무기였어요. 자, 다음 무기는요, 거인의 적발이라는 무기입니다. 불의 거인을 잡고 나서 얻을 수 있는 추억으로 연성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laughs> 어, 거인 머리카락이에요. 채찍인데 어, 거인 머리카락이 얼마나 두꺼우면 이걸 무기로 쓰겠습니까? 예, 엄청납니다. 자, 그냥 이제 공격하면 채찍입니다. 채찍. 예, 채찍. 그리고 강공격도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이 채찍은 어, 좀 특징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빌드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적도 있었는데요. 그때도 소개를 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보통 다른 일반적인 채찍들과는 달리 근력 보정을 좀 많이 받는다는 점, 그게 조금 특이해서 다른 채찍들처럼 사용하기가 애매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때 제가 보여드린 빌드에서는 근력과 신앙 위주로 가져가는 빌드였기 때문에 굉장히 좀 괜찮았고, 이 무기의 장점은 전투 기술이죠. 전투 기술이 굉장히 좋다. 자, 한번 누르면은 이렇게 여러 번 휘두릅니다. 네, 차지 그런 거 안 됩니다. 범위가 굉장히 넓어가지고 꽤 좋아요. 채찍이라서 이렇게 찰집니다. 이렇게 착착 때릴 때. 아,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평타에 불 딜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역시나 그 손가락 친구 한 대 딱 건드려주면은 막 좋아 죽겠죠. 자, 전투기술 범위 엄청나죠? 이거 막 애들 쓰러지는 거 보이십니까? 이렇게.
자, 요렇게 쓸만하죠? 자, 그럼 이 친구가 잡몹한텐 굉장히 좋았는데 보스전에도 좋은가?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게 일 타 캔슬은 돼요. 그리고 일 타, 이 타 여기부터 캔슬이 안 됩니다. 이때 캔슬이 돼요. 그리고 일 타, 이 타 휘두르고 삼 타 이러고 나서 또 마지막에 후딜도 살짝 있어요. 방금 이렇게 자세 휘두르고 지금, 지금 후딜이 살짝 있습니다. 이게 방금 구르기를 연타한 건데 바로 피해지지가 않죠. 그래서 보스전에서 전투 기술을 사용하는 건 조금 힘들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그냥 평타 운용을 하시는 게 어떠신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채찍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 뭐 무게도 가벼우니까 채찍 혼자 단독으로 운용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기도랑 함께 섞어가지고 사용하시면 어떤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뭐 멀리 있을 때는 이렇게 기도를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다가 붙었을 때 이렇게 붙었을 때 이렇게 촉, 촉 이런, 이런 느낌으로다가 촉, 촉 이런 느낌으로 촉, 촉 이런 느낌으로 이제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무기는요, 말리케스의 흑검입니다. 특대검이고요. 흑검 말리케스를 잡고 나서 얻을 수 있는 추억으로 연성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간지나는 특대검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세 방까지. 특대검이다 보니까 확실히 엄청 무겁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차지해서 때린 강공이고요. 자, 두 대까지 이렇게 때립니다. 아무래도 특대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특대검만 이렇게 휘두르는 것보다는 특대검을 이렇게 쌍수로 착용을 해가지고 점공을 하는 게 좀 많이 일반적인 플레이 방식이죠. 그리고 이 무기의 전투기술, 말리케스가 사용하던 이 기술 하나를 사용을 합니다. 요것도 역시나 퍼센트 딜이 들어가요. 굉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디버프도 있죠. 흑검 디버프 뭔지 아시죠? 그 최대 체력 십 퍼센트 깎는 거, 그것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이게 따다다다다당 공격을 할 때 어, 체력 비례 데미지가 따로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다회차에서 진짜 좋겠죠. 아, 그리고 참고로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거는 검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기도입니다. 마찬가지로 말리케스 추억연성으로 얻을 수가 있어요. 자, 말리케스의 흑검 같은 경우에도 제가 흑검 빌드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렇게 한번 베고 아다다다다당. 지금 여기 친구들 불탈 때 도트딜 들어가잖아요. 이 딜이 체력 퍼뎀입니다. 자, 이렇게 때렸을 때 불타는 거 있죠? 저거? 저게 퍼뎀이에요, 퍼뎀.
야, 좋습니다. 아무래도 퍼뎀이다 보니까 진짜 체력이 많은 애들한테 더 효율이 좋아요. 예, 원래 약한 애들한테는 별로 안 세다. 약약 강강의 무기다. 약한 자에게 약하고 강한 자에게 강하다. <laughs> 그런 장점이자 단점이 있습니다. 아까 쫄병들한텐 엥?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약간 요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보스를 상대를 하니까 데미지가 엄청 세죠. 자, 이것도 요거 불 지지직거리는 게 체력 퍼뎀이라 진짜 셉니다. 물론 이 친구도 선딜이 조금 있어가지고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감안할 정도로 워낙 좋기 때문에 성능이, 자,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세요. 막 쭉쭉쭉 달아요. 쭉쭉. 오히려 강자에게 강한 약간 상남자 스타일의 무기입니다. 자, 다음 무기는요, 고드프리의 왕 도끼입니다. 특대형 무기고요. 전사 호라루를 잡고 나서 얻을 수 있는 추억으로 연성 가능합니다. 이 무기에 대한 빌드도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친구도 이렇게 약공격, 이렇게 삼 타, 딱 삼 타가 나가고 강공격, 이렇게 찍기, 이게 이 타가 나갑니다. 당연히 차지가 돼요. 자, 이 친구의 전투기술은 이렇게 소리 한번 질러주고 땅 한번 내려 찍는데 버프가 있습니다. 버프 십 퍼센트의 공격력이 올라가는 버프가 걸리고요. 이 상태에 강공격 모션이 바뀝니다. 요렇게 내려 찍고 요렇게. 자, 이 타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게 이 타. 이렇게 강공격 모션이 이렇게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좀 약간 고드프리 스타일 너무 멋있죠? 자, 성능보다는 약간 낭만으로 쓰는 무기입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소리 한번 질러주고 delay가 너무 길죠? 자, 전투기술 delay가 너무 긴 안타까운 단점이 있고, 자, 이제 강공격이 바뀌어가지고 이거 전투기술 한번 쓰고 나면 이렇게 강공격 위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컨트롤하는 게 좀 많이 어려울 거예요. 아, 이런 느낌. 샌드백이랑 한번 놀아보면은, 자, 전투기술 사용했고 강인도는 엄청 좋네요. 찍고 휘두르고, 자, 이렇게 찍고 휘두르고 이 타 한번 써볼까요? 아이고, 못 썼어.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데미지 들어갔다. 이게 보시는 것처럼 진짜 막, 막 개쓰레기다 요런 건 아닌데, 사실 대체할 수 있는 무기가 많이 있다 보니까 성능만 따졌을 때는 사실 좀 애매한 무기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근력 위주의 빌드에는 대체제가 많이 있다 보니까 진짜 성능만 생각하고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글쎄 올시다 이런 느낌이지만, 어느 정도의 성능을 겸비한 낭만 무기다 라고 한다면 엄청난 무기죠. 데미지 센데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생각보다 너무 센데? 다음 무기는요, 용왕의 바위검입니다. 대자검이고요. 용왕 플라키두삭스의 추억을 연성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무기입니다. 자검, 대자검 특성상 약간 찌르기 위주로 특화되어 있는 그런 무기들이죠. 펜싱처럼 이렇게. 그리고 강공격, 이렇게 찌르기.
찌르기, 요런 느낌. 그러면 당연히 창 사용했을 때처럼 이렇게 방패 딱 껴주고 이렇게 뽁뽁뽁뽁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친구의 전투 기술은요, 이렇게 어, 너무 멋있죠? 이게 뇌운으로 변해가지고 한번 내려 찍는다. 번개로 번개 내려 찍는 거고, 길게 누르면 길게 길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도 많이 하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조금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조금. 그러니까 낙하 지점을 제가 이렇게 타겟을 할 수가 있다. 근데 좀 어려워요. <laughs> 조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용의 후예들에게 높은 위력을 발휘한다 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용들한테 데미지도 많이 줄 수 있다. 가까울 때는 살짝 톡 누르면은 이렇게 오, 데미지 엄청 세죠. 아, 이 친구한테도. 근데 방금처럼 이렇게 맞추기가 어려워. 네온 상태에 있을 때 비비는 데미지도 있거든요. 근데 맞으면 또 데미지가 이렇게 세지만 방금 보셨다시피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잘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네온으로 변했을 때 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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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는 데미지가 있고, 이렇게 너무 가까이 붙으면은 지금처럼 빗나가 버린다. 이게 조금 단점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타겟을 안 하고 이렇게 조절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좀 컨트롤이 익숙하신 분들은 이렇게 타겟을 아예 안 하고 날아가가지고 이렇게 맞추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모르겠다. 요런 느낌입니다. 용 잡을 때 성능이 좋다고 하니까 이 친구는 특별히 저 비룡 아길한테 한번 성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벼! 빗나갔어. 아벼! 아벼! 아, 또 빗나갔어. 아, 맞추기가 너무 어려운데? 맞아라! 우와! 죽창 데미지 지리긴 한다. 맞아라! 아, 까비. 어, 에프비 되나? 된다. 아, 맞아라! 우와, 데미지 진짜 세긴 하네요. 특히나 용 상대로 좋다고 하니까 데미지 진짜 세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무기는요, 마리카의 망치입니다. 이름에 들어있듯이 망치고요. 엘데의 짐승을 잡고 난 뒤에 엘데의 추억으로 연성이 가능한 무기입니다. 아무래도 이 시그니처 약간 그런 느낌이 이렇게 담겨있죠. 저 뭐, 저 뭐라 해야 되냐, 황금 뭐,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뭐 그런 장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망치에서 빛이 나요. 약공, 그리고 강공격, 내려 찍는 거 두 번. 자, 이 친구의 전투 기술은요, 이렇게 날아올라서 내려 찍는 거, 이거 많이 봤죠? 라다곤 기술이잖아요. 차지 이런 거 없습니다. 뛰어오른 다음에 살짝 방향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바꿀 수 있어요. 단점으로는 이게 선딜이 너무 길다. 예, 선딜 너무 길고 내려 후려치는 거랑 그 이펙트랑 다 데미지 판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뛰어 올라가지고 내려 찍는 거. 와, 막 애들 튀어오르죠, 막 물고기처럼. 와, 이거 엄청나죠? 요건 진짜 좋은 것 같네요. 이게, 이렇게 애들 적들 막 튀어오르는 거, 점프하는 거. 요렇게. 아, 이거 물고기도 아니고 뭐.
너무 멋있습니다. 내가 약간 이 세계관의 끝판왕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 굳이 단점을 꼽아보라면은 여기 이렇게 무기에 신성 데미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어, 엘든링에는 생각보다 신성 저항이 높은 보스가 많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어, 데미지 세다. 데미지 확실히 셉니다. 트리가드도 신성 저항이 높지 않나? 오, 이렇게 그로기도 잘 걸리고. 오, 데미지 좋다. 오, 데미지 세죠? 오, 생각보다 강해가지고 지금 좀 놀랐어. 네, 마지막 무기는요, 신이 남긴 검입니다. 대검이고요. 엘데의 짐승을 처치하고 나서 엘데의 추억으로 연성이 가능합니다. 엘데의 짐승이 들고 있던 칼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어, 아마 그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대검이기 때문에 이 정도 공격 속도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자, 이게 강공격 당연히 차지됩니다. 자, 이 친구도 룬노가다 할 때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전투 기술이 보시는 것처럼, 야, 이게 범위가 진짜 난리가 나요. 엄청나죠 지금. <laughs> 말이 안 되는 공격 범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야, 이게 진짜 룬파밍 용도로는 진짜 갑 중에 갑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친구는 신앙 보정이 굉장히 높아요. 예, 이거 데미지도 꽤 셉니다. 얘도 단점이라면 전기 사용했을 때 소모되는 에프피가 좀 많다. 그 정도? 와, 범위 미쳤죠? 데미지도 꽤 세요. 필드에서는 진짜 사용하기 좋은 무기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이 데미지랑 범위가, 아, 이거 미쳤어요, 미쳤어요. 와. 근데 보시는 것처럼 에프피 소모가 조금 크다. 음, 그 정도? 얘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당연히 신성 공격입니다. 데미지는 이 정도. 트리가드는 신성 공격에 강하다는 거를 조금 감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느낌. 보스전에서는 살짝 그렇게 막 좋은 느낌은 아니죠. 그래서 그래도 이, 이 친구도 이제 대검이기 때문에 대검은 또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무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대검 역시 쌍수로 들고 점공 위주로 어, 운용을 하셔도 좋다. 자, 데미지 이 정도 데미지. 필드에선 진짜 좋습니다. 필드에서는. 룬노가 살 때 근데 그리고 말이 안 되고 뭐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지막 보스 추억으로 연성할 수 있는 무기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조금 재미있으셨나요?
그래도 엘든링을 꽤 많은 시간 플레이했다고 생각이 되는데, 와, 아직도 사용해보지 않은 무기들이 정말 많이 있다는 것에 진짜 이 게임 대단한 게임이다. 볼륨감이 정말 굉장하다라는 것을 또 한번 느끼게 해주네요. 아무튼 오늘 소개시켜드린 무기 중에서도 좋은 무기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늘 사용하던 그런 무기들만 사용하지 마시고 어, 여러가지 시도를 해보시면서 엘든링을 정말 진득하게 즐겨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